Hey guys, today I'm gonna tell you some Australia culture, pride of Australian culture. 오늘 그 오스트레일리아 사람들의 문화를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여기 호주를 오면서 정말 많은 경험을 했어요. 막 첫 번째는 뭐냐면 길거리나 마트를 가잖아요. 그러면은 맨발로 걷고 맨발로 이렇게 walking the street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맨발로 걸어다니는 사람들. 그러니까 호주는 자연하고 정말 이제 close한 나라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그게 정말 사실인 이유가 이제 시드니 같은 big city 같은데도 일단 숲이 엄청 많아요. 그 빌딩하고 나무 숲하고 nearby 붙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바닷가도 있고 그래서 막 만약에 내가 바닷가 가고 싶어, 숲을 가고 싶어 그러면은 그냥 train 타고 아니면은 뭐 vehicle, 뭐 자동차 타고 그냥 갈 수 있어요. 뭐 30분? 뭐 내지 1시간 이 정도 보통 잡고 가는데 그게 되게 좋아요. 엄청 좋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park 같은 데 가면은 그냥 사람들이 그냥 totally naked out and then take some tanning, something like 태닝 같은 걸 해요, 사람들이. 근데 그냥 공원에서 그냥 한국으로 치면 그냥 공원, 잔디 있는 공원에서 그냥 옷 다 벗고 그냥 수영복 입고 태닝하고 그래도 사람들이 이상하게 전혀 쳐다 안 봐요. 이상하게 안 쳐다봐요. 막 맨발로 걷는 것도. 근데 한국에서는 어때요? 한국에서 맨발로 걸어다니고 잔디 있는 공원에서 그냥 naked out 막 빨개 벗고 그러면은 태닝하고 태닝 경찰에 신고하잖아요. 여기 이상한 사람 있다고, 빨개 벗고 있다고, 팬티만 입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제 생각에는 한국의 그런 어떤 남 눈치 보는 문화랑 너무 이렇게 갇혀 있어요, 생각이. 좀 자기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release the stress를 release 하려고 스트레스를 좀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그 우리나라 사회에서는 맨날 9시 출근, 5시 퇴근 혹은 뭐 야간 4교대, 3교대, 물론 여기 호주도 있죠. 그러면은 그만큼 쉬어줘야 되잖아요. 쉬어줘야 되고 자기 관리 해줘야 되고 또 웃긴 거는 여기서는 그냥 여자들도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뛰고 그냥 남자들처럼 똑같이 근데 한국의 문화는 아직까지도 약간 그냥 그러니까 그 몸매에 대한 기준, 그러니까 그냥 마르면 마르고 그러면 이제 건강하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호주에서는 그러지 않아요. 남자 같은 경우에도 그냥 근육 같은 것도 이제 좀 있어야 되고 여자 같은 경우에도 탄탄하고 이제 그러니까 탄탄한 몸매, 그런 어떤 미적 기준도 달라요. 근데 그거는 네, 그러니까 제가 강조하는 거는 건강을 위해서 신경을 쓴다는 거죠, 호주 사람들은. 그리고 자동차 traffic culture 같은 것도 자동차 문화도 되게 좋은 게 여기서 자동차가 오잖아요. 자동차가 내가 신호를 이제 across the street 하려고 하는데 만약에 자동차가 와. 그러면은 자동차가 기다려줘요. 건너갈 때까지. 대부분 이 문화 culture 자체가 그 클락션도 안 울려요, 절대로. 정말 정말 막 저기한 상황 아니면 클락션도 안 울리고 기다려줘요. 이게 호주 문화예요. 근데 한국은 어때요? 그냥 쌩 지나가잖아요. 그냥 쌩 바쁘게 엄청. 그러니까 한국 사회가 엄청 이게 약간 연관이 다 돼 있는 것 같아. 문화 자체에서부터. 한국은 운전하면은 막 그냥 쌩쌩 지나다니고 뭐 사람 같은 거 기다려주는 사람도 있겠지만 보통은 그러진 않잖아요. 근데 여기는 8, 90%가 멀리서부터 걸어온다 그럼 딱 정지해서 기다려주고 있어요. 이게 되게 좋아요, 엄청. 그리고 또 뭐, 네, 별거 많아요. 되게 스트레스를 풀 만한 그런, 그러니까 여기서도 또 웃긴 게 해가 지잖아요. 해가 지면은 갑자기 빵 하고 탁 사라져요. 제가 공원 Lidcombe에 사는데 공원에 갔었어요. 공원에서 달리기도 하고 뭐 누워도 있고 하는데 노래도 듣고 이제 딱 한 6시, 7시쯤에 사람들이 막 많았어요. 많았다가 갑자기 해가 지니까 사람들이 붐 하고 다 없어지더라고요. 근데 한국은 약간 밤문화가 엄청 발달돼 있잖아요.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또 뭐가 있을까? 네. 그리고 도시락 해먹는 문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네 끼를 만들어놔서 하루에 네 끼씩 먹는데 네 끼씩 만들어놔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출근해서도 거기서 회사 같은데 한국 회사 같은 데서는 밥을 주잖아요. 여기는 밥을 안 줘요. 밥을.
자기가 직접 싸와서 먹든지 사 먹든지 해야 되는데 보통 lunch time이 30분 정도 돼요. 일하는 곳들에서. 그리고 이제 그 30분은 밥 먹는 시간은 보통 네, 포함이 안 되죠. 네. 그러니까 시급으로 치면 30분은 그냥 점심시간으로 해, 그러니까 돈을 안 주는 거예요. 그 30분. 근데 한국은 약간 8시간 일한다 치면 7시간 30분 일하고 30분은 점심시간 해서 총 8시간 해가지고 pay를 받잖아요. 여기 호주는 내가 8시간 일한다 치면은 8시간 일하고 30분은 점심시간, 그러니까 8시간 30분을 일해야 8시간 pay를 받는 거예요. 시급 같은 측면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painter지만 painter job을 하는데 paint job 주에 1200, 1200불 정도 받고요. 한화로 계산을 하면은 보통 한 100만원? 그러니까 한 달로 치면은 월 400 정도 벌어요. 지금 데모도인데, 데모도는 뭐냐면 이제 제일 낮은, 한국으로 치면은 이제 처음 들어온 어떤 newbie 같은 거죠. 그래서 저는 호주에서 좀 페인트 경험을 이렇게 하면서 이제 좀 기술자 돼서 이제 다시 go back to the Korea and then start the business 하려고 그 painter 비즈니스 하고 싶어서 호주 왔어요. 그러니까 많이 다르다고 방법이 the method is very different, but 근데 결은 비슷하잖아요. 방법이 많이 다르다고 하는데 전 원래 호주 살고 싶었기도 했고 그러니까 겸사겸사 해서 왔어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들도 많고 진짜 남 신경을 안 써요. Whatever you wearing clothes, whatever you do, 그냥 how do I look, 어떻게 내가 생겼든 뭐 내가 인종이 어떻든 인종차별도 없어요. 인종차별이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대부분은 뭐냐면 그런 것도 없죠. 그러니까 그게 있어요. 뭔가 relationship을 가질 때는 어떤 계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같은 집단에 소속돼 있다든가 같이 일을 한다든가 아니면 취미가 같다든가. 근데 아무리 오픈된 이런 해외라고 해도 접점이 없는데 어떻게 친구를 만들? 갑자기 와가지고 막 이건 아니잖아. 근데 되게 제가 아, 이게 되게 좋은 문화다라고 생각했던 게 웃어주는 문화, 눈인사해주는 문화가 있어요, 이 호주에는. 그래서 지나가면은 마주치면 그냥 눈인사 해주든가 그냥 웃어준다든가 이렇게 하면 기분 좋잖아요. 아침에 딱 기분 좋게 웃어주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워홀 지금 워킹 홀리데이 온 지 2달 됐고요. 네, 처음 계획했던 것만큼 잘, 처음에는 이제 잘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막 제가 이제 장염이 와가지고 농장에서 처음 일터죠. 농장에서 장염에다가 dehydration, 그 탈수 와가지고 그래서 응급실 갔었어요. 가가지고 근데 또 돈이 진짜 $2,740, 2,740불, 한화로 250만 원 됐거든요. 그래서 그때 멘탈 완전 깨졌었어요. 왜냐면은 제 통장에도 막 1,000불밖에 안 나오고 그 농장 막 6, 70kg짜리 바나나 메고 그 진짜 put the truck을 하는데 그 트럭에다가 놓는 거 for 9 hours and the 30 minutes lunch time. 근데 진짜 그 9시간 동안 그 진짜 외노자처럼 뛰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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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다가 뛰어가가지고 바나나 싣고 또 다시. 근데 그 지형도 엄청 막 이렇게 막 이래요 막. 그래서 막 발도 걸리고 장화 신고 가다가 막 걸려서 넘어질 뻔한 적도 있고 막 넘어진 적도 있고 바나나 그냥 떨어뜨린 적도 있고 막 걔네가 진짜 슈퍼바이저야 되거든요. 약간 그 사모아인들도 있고 그런데 빨리 안 가잖아요. 그럼 걔네들이 막 가, walk, walk fast 이래요. 막 빨리 빨리 가라고 빨리 가라고 빨리 가라고. 그래서 호주 농장은 세컨 하는 거 아니면은 가는 걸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편할 수 있어도 저는 공장이나 시급 면에서도 29달러인데 per hour당. 근데 그러면은 9hour 일하고 일주일 4일 정도 일해요. 보통 농장은 4일 일하는 데도 있고 5일 하는 데도 있어요. 그거를 잘 보고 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바나나 농장을 간다. 그러면 그게 시간제로 주는 시간 그 페이를 주고 주는 것인지 아니면은 뭐 키로수로 하는 건지. 키로수 가면 진짜 좆되는 거예요, 진짜로.
그 키로수만큼 못 타면 그 내가 말한 29달러보다 1시간당 못 받을 수도 있어. 그래서 잘 보고 가야 돼. 근데 나는 어, 네, 그래서 아무튼 그런 게 있었고, 또 뭐가 있었냐 하면은, 그리고 이제 비행기 값만 저는 그때 얼마였지? 200달러였나? 아, 300달러, 300불이었다, 300불. 300불을, 그래서 거기서 멘탈이 털려가지고, 제가 원래 호주에 그 페인터 하려고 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다시 페인트를 갔다가, 아니, 다시 페인트 하러 왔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욕 엄청 하는 이상한 사장님 만나가지고, 일단 화이트 카드도 없었고, 그래서 화이트 카드도 없고 그래가지고 화이트 카드 만들고 이제 아, 근데 한국 가야겠다. 왜냐면 그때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한국 가야겠다. 한국 가야겠다 해가지고 음, 했는데 마침 딱 운 좋게 연락이 왔어요. 제가 처음에 호주 왔을 때 지원했던 회사에서 제가 먼저 다시 연락은 했죠. 근데 자리가 있다고 해서 다시 가서 지금 잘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살도 3kg 쪘고요. 이제 짐도 register 했고, register 등록했고, 네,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댓글 남겨드릴게요. 네, Thank you guys. Peace.